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역대상 삼 장과 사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족보가 계속 이어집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대기의 족보는 포로에서 돌아와 이스라엘을 재건해야 되는 백성들에게 아, 비록 그들의 나라가 이방 나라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수치와 아픔을 겪었지만, 예, 그런 가운데서도 어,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과 하나님의 백성을 보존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음, 국가는 곧 국민입니다 라는 유명한 영화 대사가 있습니다. 역대기에 나오는 족보와 거기에 기록된 수많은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 나라의 국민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씀하기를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그러니 영적인 눈으로 볼 때 이 족보에 기록된 사람들은 모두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국가라는 제도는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그 국가의 요체인 국민은 여전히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 사실 국가도 망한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무엇보다도 국가와 국민의 주인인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여전히 건재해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진 실패의 그 아픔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역사하시면서 언약의 왕조를 보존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기어이 이렇게 다시 고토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눈물 속에서도 씨앗을 보호하고 가꾸시면서 꽃을 피워 오신 것이죠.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모든 것이 다 끝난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 모든 것을 그 전능하시고 선하신 손으로 다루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과 능력을 신뢰하는 것처럼 복된 일은 없습니다. 이 하나님을 생각할 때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샘솟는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은 비록 눈물 골짜기를 더듬으며 가고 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니 언젠가 얼굴을 터뜨리면서 환하게 웃는 날, 다시 꽃 피울 회복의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영광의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감사와 찬미를 잃지 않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